오늘도 어흥이는 변함없이 강가의 돌들을 만나러 지금 막 출발했는데요. 오늘은 또 어떠한 돌들이 어흥이와 인연이 되는지 그 인연석들을 찾아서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주에서 출발했고요. 이른 새벽에 출발을 해서 지금 아직까지 상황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안전하게 또 잘 도착을 해서 돌밭에 가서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원주 치악계를 오르고 있습니다. 정한 곳은 없지만은 평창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여름에 장마가 진 곳이 있었는데 그 장마 진 곳으로 오늘 가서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현장 한 곳을 발견을 했는데요. 평창입니다. 아, 이거 인연 참 예쁘다. 그림이 참 멋지게 들었네. 와, 뒤쪽도 예쁘네. 오늘 처음 만난 수석인데 이거 환상적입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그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무 무늬 같기도 하고 한편 쪽은 더 되는 수석인데, 그래도 또 여기 어렵게 왔는데 어떠한 돌들이 엉이 아우, 여기 벌써 누군가가 왔다 갔어요. 발자국도 많고 장화 발자국. 지금부터 인연석들을 영상에 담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점점 다 석질 좋은 수석인데요. 여기 아주 튼실한 거식입니다. 원석을 까만 먹으로 다 그렸는데 붙들어 맸습니다. 보십시오. 묶어 놓은 원석 보시고 원하는 거 다 소원 성취하십시오. 원석은 다 찍어 올립니다. 원석 보세요. 사방이 원석.
이물상. 많은 분들이 다녀가셔서 보여주는 것이 없어요. 상하 발자국이 천국입니다. 이것도 다리 상부 쪽으로 올라가 있어요. 크기는 가위병 한 병 정도 되는 돌인데 줄무늬가 아주 예쁘게 싱싱으로 잘 들었습니다. 수마도 살짝 떨어지고. 한 점 발견. 작업 현장이라서 워낙 많은 분들이 다녀가셔서 보여주는 것이 거의 없네요. 이것도 하얀 줄무늬가 예쁘게 잘 들었지만 뒤쪽이 깨져 있어요. 삼십 센티미터 크기인데 납작한 돌입니다. 하얀 줄무늬 아주 예술적으로 정말 잘 들었네. 뒤쪽 보세요. 깨져 있어. 이것도 줄무늬가 예술이다. 나이테처럼 참 끝내주게 들었네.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수석인데요. 줄무늬가 아주 끝내줍니다. 조각을 멋지게 해놨네. 아, 요것도 하얀 줄무늬가 잘 감았는데 수마 좋고 이렇게 놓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아주 두리뭉실한 게 보기 좋네. 한 편보다 조금 더 되는 수석이에요. 만짐돌로 보셔도 될 것 같네. 아, 요건 육십 번. 육십, 육십, 아, 아주 멋, 멋지게 아치형을 들긴 들었네. 뒤쪽이 깨져 있네요. 깨져 있지만은 매력은 있는 수석이에요. 상부 쪽으로 또 올라가 있어요. 한 편 정도 크기인데요. 감상하십시오. 이것도 만석 멋진 거 한 점 발견. 원하는 거 다 소원 성취하십시오, 여러분.
삼십 센티미터 크기. 돌밭에 수석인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와 계시네. 이렇게 놓고 보셔도 될 것 같고, 하얗게 붓질을 잘했습니다. 가위도 한 뼘보다 살짝 작아요. 여러분 추상해 보십시오. 이것도 물 뿌리면 확 살아나는 노을석이에요. 현장 감상용 돌 같네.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한 뼘 정도 크기. 누가 마음에 안 들어 두고 갔는데요. 석질이 참 좋습니다. 하얗게 눈도 내려 있고요. 줄무늬가 아주 밑으로 쫙 뻗어 내렸네. 한 뼘 정도 크기인데 감상하십시오. 아, 이거 매력 있다. 보십시오. 붓질을 아주 제대로 하고 있네. 하얀 줄무늬도 있고, 이거 물을 뿌려서 거의 두 뼘 정도 되는 수석인데 다시 올려드려야 될 돌이에요. 아, 살짝 이번에 장마 살짝 비가 왔는데, 아, 요것도 참 예쁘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될 것 같네. 근데 이렇게 각도가 구도가 나오는데 돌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모습 하얀 차돌 계열. 이것도 숫자 구, 이렇게 구도 안 되고 육도 안 되고 그러네. 안 된다고 X로 나오네.
아, 요건 나오다가 한 점 발견을 했는데 지금 스케치하는 중이에요. 붓에다가 먹물을 묻혀서 훌, 훌 뿌렸어요. 보십시오. 작품이 참 멋지다. 삼십 센티미터 크기인데 겨울 풍경을 그리는 것 같기도 하고 흙매꽃이 휘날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 미루나무가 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사람 같기도 하고 허수아비 같기도 하고 새 같기도 하고 그래요. 먹물이 참 멋집니다. 뒷모습. 여기도 먹물을 훌 뿌렸어요. 복포 줄기가 떨어지기도 하는데 넘었습니다. 옆에도 그림이 있는데 구도가 맞질 않고.